안녕하세요, 디바제시카예요.
안녕하세요. 사촌 동생 버블디아예요.
오늘은 삼십 대 성숙미 넘치는 두 언니가 만나서 연애에 관련된 진심게임 오엑스 해볼게요.
아, 어 예.
<laughs>
<laughs>
자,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질문을 해가지고 이게 나는 O다 X다를 말하면 되는 거야.
응. 아,
응. 가위바위보에서 뭐, 먼저 하자. 가위바위보. 내가 먼저.
아, 나.
오케이. 자, 갑니다. 나는 키스를 잘한다.
음?
삼, 이, 일.
어, 뭐야, 언니,
너 잘해? 너 잘해? <laughs> 나 X야.
언니 X야. 왜 X야?
나는 아니, 오케이, 오케이.
아니, 왜 X야? 대부분 자기 잘한다 생각하지 않아요?
어, 근데 나는 다른 건 다 자신감 있는데 나는 키스를 내가 잘하는 사람인 것 같진 않아.
아, 아,
난 키스할 때 좀 아직도 내가 이게 맞게 하고 있는 건지 좀 이게 박자가 좀 엇박자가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어쩔 때 좀 막 이가 부딪히는 것 같은 느낌도 있고 해서 난 솔직히 말해서 키스에 자신은 좀 없어.
응, 응. 아, 그래. 아, 음, 음. 아, 그럼 제가 뭐가 돼요?
아, 그럼 너, 너는, 너는?
<laughs> 아, 나는 키스할 때 막 한 시간 이상은 하니까.
너는? 응. 어?
<laughs> 그런 적이 있었으니까 맨날.
<laughs> 너무 많은 정보를 안 줘도 돼. 그냥 아니 잘한다 안 나, 아, 나, 야, 허세 쩐다 진짜.
아이, 근데 말 실수한 거야?
야, 아니 요즘 무슨 키스를 무슨 한 시간을 해.
아, 잠깐만. 아, 아니, 그러니까 아니 맨날 맨날은 아니지만 필 탔을 때 그 정도는 한 적이 있어가지고.
너무 허세가 쩐다. 어, 어. 그러니까 좋은 사람하고 있으면은 약간 그렇게 장기간의 키스도 가능하다?
그렇죠. 아예 가능하죠. 가능해.
아, 진짜?
가능하다고 생각해. 응.
나는 근데 그렇게 키스 길게는 못하겠어. 좀 너무.
키스가 여러 가지가 있잖아.
그치. 그렇게 하는데 난 솔직히 말해서 그냥 키스는 난 솔직히 그렇게 내가 잘한다고는 못하겠어.
응. 언니가 잘 못한다고 하니까 나도 그냥 X를 들까 봐. <laughs> 나, 나 언니보다 덜하지.
<laughs> 아, 너가 어떻게 알아?
<laughs>
근데 그거는 사람마다 약간 다른 것 같아.
아이, 그렇지.
어. 그래서 나는 정말로 예전에 어떤 적이 있냐면은 그 해외 영상 중에 How to be a good kisser가 있어.
자신감인 것 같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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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정말 유튜브 영상 중에 유튜브에 어떻게 하면 어떻게 하면 키스를 잘하는가 이런 영상이 있어서 진짜 집에서 나 혼자 찾아본 적도 있어.
나 봤어. 나, 나. 맞아, 맞아. 맞아, 나도. 어,
근데 그게 이론으로 그렇게 배워서는 안 되는 것 같아.
나는 외국인이랑 사귀어본 적이 있다.
삼, 이, 일!
자, 일.
오!
오!
너 누구?
아무래도 이제 우리가 외국에서
너 누구? 너 누구? 너 언제? 너 언제 누구랑 사귀었어? <laughs> 내, 내 외국인 남친구 알잖아. 넌 누구 사귀었어? 언제, 언제 있을 때?
나는 나는 중학교 때 중학교 때와 대학교 때 한번.
아, 중학교 때 사귄 거?
음, 음, 음.
아, 대학교 때도?
중학교 때 그렇죠.
대학교 때 그 잘생긴 남자?
오, 오, 오.
그 남자 같이 일했다가 만난 남자?
오, 맞아, 맞아. 오, 어떻게 알고?
오, 나 기억나, 기억나.
오, 오, 맞아.
엄, 그 모델을 하려고 그랬던 애 아니었어?
어떻게 알았어?
맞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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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
어, 맞아. 소름. 언니는 몇 명?
나는 그 수를 셀 순 없어. 내 전 남자친구들의 수를 어차피 굉장히 셀 수 없고, 저는 외국 생활 오래 했고, 언어도 되고 하니까 뭐 많이 만났죠, 남자친구들.
음, 맞아요. 둘 다. 음,
뭐, 뭐 여러저러.
음, 음, 음,
근데 있죠. 계속 만났죠.
음,
나는 남자친구 핸드폰을 몰래 본 적이 있다.
음.
하나, 둘, 셋.
오, 응, 응.
없어? 남자친구 핸드폰을 한 번도 본 적이 없어?
어.
왜?
나는 개인 생활 보호를 되게 확실하게 해주고, 요, <laughs>
아니 아니 나도 그건 마찬가지인데 그래도 남자친구가 혹시 나 모르게 다른 여자랑 얘기 뭐 이렇게 막 문자 하는지 이런 거 안 궁금해?
응. 아, 난 믿어.
아 그냥 믿어?
어. 나, 난 항상 이래. 옛 남자친구들한테도 항상 말했지만, 너가 바람 펴도 나한테만 안 들키면 돼. 약간 요런, 시- 어, 진짜.
<gasps> 정말?
그러니까 그만큼 믿음을 주는 거지. 믿음을 하고. 응. 난 그게 확실해.
난 봐. 난 볼 거야. 난 불씨 검문도 할 거야. 나는 보고 걸리면 넌 죽었어.
아니, 근데 그 비밀번호가 걸려있는데 어떻게 봤어?
그러니까 예전에는 이게 지금은 스마트폰이지만 예전에는 그게 없었잖아.
아, 예전에 비밀. 아, 이렇게.
그러면 이제 뭐 뭐 남자친구 뭐 잠깐 가면 이렇게 뭐, 뭐 이렇게 보기도 하고 아니면은 야 핸드폰 잠깐 줘봐봐.
보고, 보고.
어, 어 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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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니 그냥 비밀번호 풀어봐봐. 왜? 내가 못 보는 이유가 있어? 있어? 뭐 이래가지고 그냥 한번 보기도 하고.
아, 그렇게, 그렇게. 나는 김칫국을 마셔본 적이 있다. 응, 어, 어, 그러니까 이 남자가 날 좋아하는 것 같아.
김칫국을 마셔본 적 있다.
백 퍼센트야. 이건 백 퍼센트지. 이런 거, 김칫국.
어, 어, 어. 오케이.
자,
하나, 둘, 셋.
오, 헐, 언니랑 나랑 이렇게 진짜 다르다. 와,
근데 나는 그래. 나는 왜 그러냐면 나는 솔직히 말해서 아주 아주 많은 경우에 그 남자가 날 좋아할 거라고 생각해.
어, 왜? 아니, 예쁘고.
막 이런 식으로. 그 남자가 나 이렇게 쳐다보면 <laughs> 너 또 나한테 좋아. 너 나 또 빠졌구나.
그래, 내가 이런 거 되게 많이 봤어.
이랬지.
응.
근데 그걸 확인할 방법도 없어. 그러니까 그냥 그렇게 믿어 나는.
아,
아 쟤는 또 나를 좋아해. 나는 또 매력적이라고 생각했나 봐. 이렇게 갖고 그 남자한테 내가 굳이 확인받을 일이 없으니까 난 없다가 나온 거야.
김, 그러니까 김칫국이 아닌 거지, 아예.
<laughs> 그러니까 김칫국인지 아닌지 난 잘 모르는 거야.
그냥 모르는 거야.
확인해보지도 않은 거야 나는.
와, 자신감이 엄청나.
<laughs> 너는?
아, 저는 <laughs> 최근에 있어.
야, 최근에 왜? 왜 누구랑 누구랑? 아, 나 너무 궁금해. 누구랑 누구랑?
아니, 누구랑 이- 뭐 썸 이런 것도 아닌데, 이제 누구를 이렇게 소개해가지고 만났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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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만났는데, 막 되게 열심히 문자를 막 해주시는 거야.
어,
그래서, 아, 이거, 이거 누가 봐도 이거 나한테 관심 있는데.
어, 어, 어,
그래서 막 전, 저녁에도 뭐 잘 들어가셨어요.
어.
뭐 이런 거 있으면 당연한 거지.
어, 그건 당연한 거지.
이건 백 퍼센트 아니야. 그래서 내 친구들한테도 이거 다 물어보니까 이거 백 퍼센트래. 근데 아주, 나중에 알고 봤더니 <laughs> 그 사람이 이제 편곡자인 거야. 그래서 이제 나한테 이제 일이 좀 없나 해가지고 친해지려고 했던 거야.
아, 아, 그 사람은 편곡자니까 너하고 같이 뭔가 일을 해보려고.
오! 근데 심지어 결혼도 하셨어. <laughs> 죄송합니다. 이번 기회로 죄송합니다.
야, 그분 이 방송 보면 어떡해.
아휴,
나는 친구의 남자친구를 뺏어본 적이 있다. 하나, 둘, 셋. 자, 그럼 하나 더 보너스.
어. 어.
나는 그럼 친구의 남자친구를 좋아해 본 적은 있다. 하나, 둘, 셋.
<laughs> 이런 건 확실한 것 같아.
오. 나도 난 그런 그런 거는 나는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해.
아니, 쿨하, 그냥 쿨하게 넘어가고.
어. 그런 건
음. 나는 남자를 볼 때 좀 특정 부위를 보는 부분이 있다.
하나, 둘, 셋. <laughs>
와, 이 언니 다, 야, 이 언, 아,
아니 나는 특정 부위를 무슨 이게 이게 무슨 고기 등심 안심 이게 특정 부위 이게 아니 그게 아니라 부위를 보진 않아.
아, 이 언니 지금 이미지 메이킹 하는 거야, 뭐야?
어떤 부분을 보고 그 사람 사랑하지 않고 그냥 그 사람 딱 봤을 때 어 느낌 좋다.
어. 아니,
어 나랑 말 통한다. 이게 중요하지. 그럼 너는 어딜 보는데?
아니, 다, 당연히 느낌이고 이제 잘 통하면 정말 좋은데
어딜 보는데? 그래서 어딜 보냐고.
저는 엉덩이.
엉덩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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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그러면 막 남자한테 남자가 아, 안녕하세요 처음 만났습니다. 막 이렇게 엉덩이를 봐?
아니, 그런 건 아닌데 이거 막 잠깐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그러면 어.
뒤를 돌 때? 뒤를 돌 때 엉덩이를 왜 봐?
이렇게 보지. 이렇게 <laughs>
왜? 왜?
그냥 거기가 딱 바싹 올라와 있으면 뭔가 아 자기 관리 <laughs>
엉덩이가 좋아? 바싹 올라가
자기 관리를 좀 하는 사람이구나.
어.
약간 이런 게 있는 것 같아.
아, 아, 그런, 약간 운동하고 자기 몸 관리하는 남자라는 게 엉덩이에서 나오니까.
어, 어. 확 확실하게 나와, 나와. 확실하게 나와. 그래서 나는 에스컬레이터 타잖아.
음, 음,
그러면은 아 이게 내가 좀 너무 그렇게 되는데 아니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위를 보게 되잖아. 그러면 이제 나- 어떻게 남자분이 타잖아?
어, 어.
그럼 나 항상 거기 시선이 얼- 엉덩이에 가잖아. 아 근데 너무 막 이렇게 와 이렇게 돼 있으면은 화나 있으면은 아 열심히 가꾸셨네.
미치겠다, 진짜. 음, 음.
약간 이렇게
음, 그럼 이제 오늘로써 버블디아는 화난 엉덩이를 좋아한다. 어, 팩트.
그렇습니다.
팩트. <laughs> 나는 지난 한 주 동안
<laughs> 아?
야한 동영상을 본 적이 있다. 삼, 이, 일. 야, 그럼 너 다시 와봐, 다시 봐. 나는 지난 한 달 동안 야한 동영상을 본 적이 있다. 하나, 둘, 셋. 너도 한 달 안에 봤네. <laughs> 너. 자, 그러면 잠깐 다시 들어봐. 그러면 다시 한번. 나는 야한 동영상을 결제해서 본 적이 있다. 하나, 둘, 셋. <laughs> 아, 그게 그렇게 무료로 보는 게 쉽지 않더라고.
아 절대 이게 찾기가 어렵지 웹사이트를.
아, 더워. 아, 더워. 어, 아니, 그리고 뭐 파일조나 이런 데서도 그 유료로 <laughs> 결제를 해서 봐야 되더라고.
아이고 이렇게 더운 거였나?
아, 더워.
음, 이거 너무 너무 나는 전 남친 때문에 속옷을 새로 산 적이 있다.
아, 덥다, 덥다. 삼, 이, 일.
아! 와 진짜 언니!
진짜로? 아, 야, 너 이거 왜?
아니, 아,
아니, 아니, 아, 아니, 누, 어머, 그 남자? 그 남자? 어머, 그 남자?
오! 맞아요. <laughs> 맞아요. <laughs>
소름, 소름.
맞아요.
아, 나는 정확하게 마- 팩트를 얘기할게요.
응, 응.
난 속옷을 산 적이 없다라는 거예요. 뭐 그 이후는 여러분이 알아서 상상이 되는데, 아니 전 남친을 위해서 내가 왜 속옷까지 사야 돼?
어,
나는 솔직히 말해서 나 그리고 헤어지고 나서 전 남친 만날 수도 있다고 생각해.
응.
근데 내가 그를 위해서 끝난 건 끝난 거야. 하지만 우리가 옛날 정이 남아서 만날 수 있지.
아,
하지만은 나는 그 전 남친을 위해서 속옷을 사진 않아.
응. 제가 좀 너무 아마추어였나 봐요.
그래, 사지 마라. 새로운 남친 위해서만 살아야. 어? <laughs> 돈 아껴 쓰고.
제가 그때 좀 그랬나 봐요. 예.
어, 그럼.
나는 짝짝이 속옷으로 창피해 본 적이 있다.
삼, 이, 일!
<laughs> 있어, 있어, 있어.
아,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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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대박.
나는 하물며, 야, 솔직히 말해서 우리가 어렸을 때 엄마가 사다 주는 속옷 많이 입잖아.
아유, 응, 응. 언니 맞아.
그치? 그럼 엄마가 살색 속옷을 많이 사잖아.
내가 왜 이렇게 한 줄 알아?
왜?
내가 큰 이모한테 엄청나게 <laughs> 받은 속옷, 속옷.
우리 엄마가? 그래, 우리 엄마가 사다 주는 속옷은 이렇게 남성들이 좋아하는 스타일이 아니란 말이야. 그냥 살색, 편한 거, 옷 밖으로 안 비치는 거란 말이야. 근데 이제 그거를 아무 생각 없이 입었다가 난 진짜 이런 얘기 들은 거 있어.
어, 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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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할머니 것 같다. 나 진짜 너무 짜증났어. 나 진짜 너무 짜증났어. 너무. 나 그거 다 버려버렸어.
아, 나는 큰 이모가 제 엉덩이를 보더니 아유, 엑스트라 라지를 사주셨어. 아유, 아유, 엑스트라.
어, 얘가 엉덩이에 살이 좀 있어요. 그건 우리 얘가 인정해야 돼. 얘 엉덩이에 살이 좀 있어서 우리 엄마가 같이 살 때 너한테 이제 얘한테 엑스트라 라지 팬티를 사다 줘.
아니, 그런데 엑스트라 라지는 너무 심했잖아. 헐렁해가지고 여기까지 내려오더라니까.
야, 근데 더 심한 건 네가 그 팬티를 혹시 남자친구 만날 때 입고 간 게 더 심한 거지.
어, 입고 있었지.
그게 문제인 거지. 아, 근데 남자친구들이 언제 찾아오고 어느, 어느 날 만날지 모르면.
아니, 아니, 모르지, 모르니까. 어떤 분께서 사실 남자는 속옷 따위 신경 쓰지 않습니다.
<laughs> 아, 뭐야.
<laughs>
아, 뭐야.
그럼 제가 뭐가 됩니까?
그러니까.
<laughs>
자, 나는 남자와의 둘만의 시간에 성적 매력을 아낌없이 방출한다.
응, 응.
삼, 이, 일.
<laughs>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laughs> 아, 뭐야, 뭐야, 뭐야.
아, 그럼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아,
자, 이거 딱 얘기다. 난 야한 여자다. 삼, 이, 일!
아이고, 큰일 났다. 와. <clears throat> 나는 예전에 어, 연애책을 읽고 <laughs> 그대로 따라한 적이 있다.
하나, 둘, 셋.
<laughs>
아니 근데 이게 여러분들이 채팅창에다 되게 많이 묻잖아요.
네.
언니 뭐 나 남자랑 무슨 문제가 생겼어요 막 이러잖아요.
아, 맞아요. 질문하죠.
우리 때는 그런 걸 물을 데가 없었어. 그냥 친구들한테 묻지.
그치, 그치.
니들 이렇게 하면은 뭐 우리 크리에이터가 토크도 해주고 하잖아. 우리는 그럴 데가 없어서 나는 책을 산 적이 있어. 정말로. 한번 되게 가슴이 아프고 나서 어떻게 하면 성공적인 연애를 하는가 이걸 책을 사가지고 했는데 거기서 이제 나한테 가르친 게 뭐였는 줄 알아?
뭐, 뭐.
그 책 제목이 또 영어야. 아니,
아, 나 근데 나 왜 웃는 줄 알아? 나 언니 그거 읽으면서 줄 쳐가지고 막 이걸 알려줘가지고 나 그대로 샀잖아. 그대로 따라 샀어. <laughs> 그대로.
그 책이 내가 해외 책 처음 산 책은 뭐냐면 How to be a bitch예요.
어, 맞아요.
그게 뭐냐면 하- 어떻게 하면 미친년이 되는가예요.
별 쓴 거.
그래 이게 쉽게 한국어로 얘기하면 연애에서는 나쁜 여자가 성공한다라는 책이었어요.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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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나쁜 여자가 어떻게 연애에서 성공을 하는지. 그래서 그 나쁜 여자가 막 욕하고 이런 나쁜 여자가 아니라 뭐 예를 들어 남자가 한 번 연락이 오고 두 번째 연락 왔을 때 한 뭐 바로 문자 해주지 말고 뭐 좀, 좀 이따가 뭐 문자 해라.
와. 어, 어, 어. 되게 디테일하게.
뭐 그 다음에 남자가 만나자고 하면 바로 뭐 하지 말고 아 지금 좀 바쁜 게 있는데 잠깐 다시 전화 준다 그러고 조금 이따 전화해서 만나자고 이런 이런 거 있잖아요.
응, 응.
약간 밀당하는 거. 그게 이제 나로서는 솔직히 말해서 그때 내가 한 이십 대 중반에 그 책을 처음 봤는데 너무도 신선한 거예요.
맞아요. 그때. 오, 오, 오.
오, 이렇게 나쁜 여자로 굴어야 남자들이 좋아하는구나 이래가지고 그거를 정말 나의 거의 백과사전처럼 내가 가지고 다니면서 그 다음부터 만난 남자들한테 막 팅팅팅 튕기고 이랬는데 근데 먹히는 거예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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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엄청 읽으시고.
그게 또 먹혔어.
먹혀, 먹혀.
나는 내가 생각했을 때는. 그래가지고 약간 그때 좀 재미 좀 봤지.
그때 보고 저한테 디아야 앉아봐.
<laughs>
강의를 시작하겠어. 이러면서 했다니까. 진짜 그때 기억 안 나? 나한테 강의를 해줬다니까.
아, 맞아 맞아. 내가 그래서 얘, 얘. 나는 남자친구와 은밀한 장소에서 짜릿한 경험을 좋아한다. 삼, 이, 일! <laughs>
<laughs> 이거는.
간혹 평범함을 벗어나는 것도 나는 나쁘지 않더라고.
음, 나도 너무 그러니까 그쵸.
응.
음, 신선한.
응, 그, 그렇더라고.
네, 아이, 그럼 음, 아예, 네, 네.
신선하고 짜릿하고 그럴 수 있잖아. 너, 너 빨리 질문해, 질문해, 질문해. 질문해.
아휴.
<laughs>
어.
나는 사랑을 나눌 때 리드하는 편이다. 삼, 이, 일!
이건 뭐야! <laughs> 아, 이거 뭐야?
아이,
그럼 너는 좋은 거잖아. 뭔데, 뭔데, 뭔데? 너 뭔데? 아니, 나도 이거 할래.
자기
나도 이거. 나도. 나도. 아니, 다시 해, 다시 해, 다시 해. 다시 해. 나도. <laughs>
아니, 내가 리드할 때도 있는 거고 그쪽이 리드할 때도 있는 거지. 다 이제 서로 이제 다 이렇게, 이렇게.
야, 뭐야. 이거 나한테 남은 게 뭐야. 나, 나도 이거 할 건데.
아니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이건 이것도 아니고 이것도 아닌 거야. 그래가지고 음, 음.
근데 난 이거 있어. 리드를 너무 당하는 건 난 별로 좋아하지 않아. 그러니까 너무 그 남자가 원하는 대로만 이렇게 모든 이 연애도 그렇고 사랑도 그렇고 그렇게 너무 따라가는 거 별로 원하지 않아.
아, 따라가주는
서로 이제 균형의 힘이 균형한.
균형을 잘.
음. 그치. 네.
언니 괜찮으신가요?
<clears throat> 네.
<laughs> 괜찮.
아유, 목이 말라가지고. 자, 어, 너의 연애 인생은 몇 년이야?
질문이 아니야?
연애를 네가 처음부터 시작했을 때부터 지금까지 몇 년이야? 나는 난 스무 살 때부터 연애를 한 것 같아. 난 고등학교 때는 전혀 없었어. 나의 연애 인생은 십, 십육 년이야, 횟수로.
어.
너의 연애 인생은 그러면?
나는 중학교 때부터 있었어 된 것 같아.
너 십사 년, 나 십육 년의 연애 경험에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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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응, 응. 어.
처음 만난 남자와 키스를 한 적이 있다. 하나, 둘, 셋!
에이, 에이.
아, 그 정도는 있는, 그 정도 괜찮은 거지? 그럼, 처음 만난.
그럼. 아, 인생에서 한 번 정도는 <laughs> 있지 않을까?
그래, 지난 십육 년간 처음 만난 남자와 키스한 적 분명 있어. 분명 있어.
있지, 있지, 있지. 이게 음, 질문이 있는 거고 있어.
정선우님, 동성한테 호감이 간 적이 있다. 하나, 둘, 셋. 어린 남자에게, 연하의 남자에게 호감이 간 적이 있다. 하나, 둘, 셋. 에이, 그 정도 했지.
에이, 이런 거 있죠, 있죠, 있죠.
썸을 잘 타다가 깨진 적이 있다. 하나, 둘, 셋.
있죠, 있죠. 그런 거.
있죠.
있- 어, 나는 어장을 당해본 적이 있다.
어장을 잘. 하나, 둘, 셋. 오케이.
<laughs>
다음 거. 남자는 얼굴이다. 하나, 둘, 셋. 진짜? 아, 얘 얼굴 좀 봐. 난 솔직히 얼굴 그렇게 많이 안 봐, 남자 볼 때.
아, 잠깐만요. 아, 잠깐만요. 아, 잠깐만, 이거 좀 수습 좀 해주세요.
아니요, 수습 없어요.
아, 수습 해주세요.
다음 거요.
안 돼요. 이거 다 설명하고 싶어요.
<laughs> 네, 설명하세요. 자, 십 초 드릴게요. 시작.
아, 이게 그러니까 어, 얼굴을 본다라는 느낌보다는, 그러니까 그 사람의 매력이 얼굴에서 나타난다는 거죠.
그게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얼굴이 매력이 어떻게 얼굴 나타나.
얼굴 안 봐요. 얼굴 안 봅니다. 전 엉덩이 봐요. <laughs> 전 엉덩이 봐요.
<laughs>
얼굴보다 더 엉덩이 봐요. 네. 어?
남친이 혼전순결을 원한다면 따를 것이다.
어, 이거 괜찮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어,
미안.
저도, 저도, <laughs> 저까지.
나 좀 까진 여자야. 미안해.
아유.
속궁합이 안 맞아서 헤어진 사람이 있다. 자, 하나, 둘, 셋. 속궁합 하나로 우리가 헤어질 수는 없다고 생각해.
음.
근데 여러 가지 이슈가 있었는데 게다가 속궁합까지 안 맞는 경우는 분명 있어.
써서. 그래, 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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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지.
어, 있지.
어, 어, 있지.
그치, 그치. 응.
어, 음.
남친이 방송하는 걸 싫어하면 방송을 그만둘 수 있다. 하나, 둘, 셋. 그건 아니라고 생각해.
어, 저는, 저는 저를 리스펙하는 사람이 좋습니다.
나도요.
응.
당신이 나를 좋아한다면 내 인생은 방송인이라는 그것도 좋아해야 된다고 생각해.
그럼, 그럼, 그럼.
그래서 내 방송하는 것 자체를 계속 싫어하는 건 우린 큰 문제가 있을 것 같아.
그것도 나의 하나 일부인데?
그럼 나의 일도 나의 일부인데 당연하지.
음.
사귀어본 유튜버가 있다. 오, 삼, 이. 이 와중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디바제시카예요.
안녕하세요. 사촌,
혹시 처음 보신 분이라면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여기는요.
저는 사촌 동생 버블디아입니다. 저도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자, 삼, 이, 일.
아유, 없어요, 없어요. 어.
나는 유튜버 남자에게 설렌 적이 있다. 하나, 둘, 셋.
아.
나 한 분 있어. 근데 누군지 말 안 할 거야.
오케이.
말 안 할 거야. 말 못해. 나 말 못해.
나도.
너, <laughs> 너 누군지 알 것 같아?
<laughs> 어.
내, 내가 설렌 남자를 내가 만났어요. 너도 같이 있었어.
아, 누군지 알 것 같네요.
누군데? 누군데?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누군데? 나한테 기대 얘기해봐. 기대 얘기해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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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르겠어.
아, 얘기해봐, 얘기해봐.
솔직히. <laughs> 모르겠는데.
<laughs> 너는, 너는 있어?
어, 있지. 이래봐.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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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어, 궁금해 죽겠어. 알려줘, 알려줘.
아니, 말해줘.
어, 말해줘. 어, 제발 부탁이야. 말해줘, 말해줘. 너무 듣고 싶어, 너무. 아니, 아, 후만 하지 말고 제대로 말해줘. 빨리 말해줘. <laughs>
<laughs> 이걸로 써줄게, 이걸로.
정말?
어, 어,
정말? 와, 야, 나 얘 상상 불가.
오. 아.
신기하다. 진짜 궁금하죠?
음.
궁금하죠?
그거죠, 그거죠.
궁금하죠? 궁금하죠? 나도 얘기해줄게. 나도 얘기해줄게.
아, 누구야, 누구야? 누구?
아, 기억나지, 기억나지. 그, 그 남자, 그 남자, 그 남자.
음. 오.
<laughs> 구독자와 사귈 수 있을 것 같다. 하나, 둘, 셋.
저, 음.
당연한 거 아니에요? 팬은 뭐 남자 아닌가?
음.
당연하죠.
당연하죠.
자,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 요, 요 끝곡을 오늘 이제 질문곡으로 띄우면서 저희는 마무리를 할게요. 자, 인사해주세요.
안녕, 여러분.
안녕.